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수요 교회 예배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랑과 은혜가 충만히 부어지는 복된 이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미국의 아브라함 링컨이라는 대통령을 다 아실 겁니다. 여러 가지로 유명한 대통령인데요. 특별히 링컨 대통령은 유머 감각이 탁월했던 지도자로 그렇게 잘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에게 두 아들 있었는데요. 이 두 아들이 어릴 때 큰 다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 다툼이 얼마나 컸던지 이웃집까지 그 다툼의 소리가 전해지게 되었는데, 그러자 그 이웃집 사람은 뭔가 큰 일이 일어난 줄 알고는 이 링컨 집에 와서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아니, 이 집에 지금 무슨 큰 일이 일어났습니까? 무슨 큰 일이 일어나서 이렇게 다투고 있는 것 아닙니까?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러자 링컨 대통령은 특유의 너털 웃음을 웃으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인류의 보편적인 문제일 뿐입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지금 인류의 보편적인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대답을 한 거죠. 그러자 이 이웃 사람이, 아니 무슨 인류의 보편적인 일이 일어났길래 이렇게 다툰 소리가 나냐? 아니, 도대체 그것이 무슨 일입니까? 이제 질문을 던지니까 이 링컨 대통령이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네, 사실은 제가 우리 아이들에게 호두과자 3개를 사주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서로 자기가 2개를 먹겠다고 다투는 중에 있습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얘기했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탐심이라는 것, 더 가지고자 하는 것, 더 먹고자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인류의 보편적인 문제이다. 그는 그렇게 우리 가운데 얘기하고 있는데 참으로 그러한 것 같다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탐심, 재물에 대한 만족을 모르는 욕구다, 그렇게 정의하기도 하고요. 또는 돈에 대한 통제되지 않은 욕망, 그것을 탐심이라 이야기하는데, 실로 오늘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붙잡혀 살아가고 있는 마음, 그것이 바로 탐심이지 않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물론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탐심이라는 것은 나쁜 게 아니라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돈에 대한 욕심이 좀 있어야 합니다. 갈망이 있어야죠. 그래야지 성공할 수 있습니다. 또는요, 개인이나 사회를 발전시키는 중요한 원동력은 바로 이 돈에 대한 욕망입니다. 그런데 왜 이것을 잘못되었다 합니까? 왜 이것이 어리석은 것이라 이야기를 합니까? 세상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우리에게 도전하는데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바로 성경에서 하나님께서는, 그리고 기독교의 전통에서는 이 탐심을 가리켜서 무엇이라 이야기하고 있는가?
오히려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더욱더 진지하게 살피고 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탐심, 재물에 대해서 만족을 모르는 욕구, 더, 더, 더를 외치며 살아가는 이 마음은 우리가 또한 조심해야 될 한 죄악의 모습일 것이다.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더 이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성공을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절망과 더 큰 괴로움과 더 큰 실패를 가져다 주는 것, 그것이 바로 탐심일 것인데 그것을 주의하여 조심하라 하나님께서는 명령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니, 왜 이것이 문제가 되겠습니까? 그리고 이것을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이것에 대해서 함께 묵상을 하면서 과연 나는 지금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과연 탐심에 붙잡힌 인생인가? 아니면 탐심으로부터 자유로운 인생인가? 한번 좀 돌아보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왜 탐심이 죄일까? 왜 성경은, 왜 하나님은, 기독교의 역사는 탐심을 죄라고 이야기할까? 두 가지 정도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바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멀어지게 만드는 죄악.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는 무서운 죄, 그것이 바로 탐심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주의하여 조심해야 된다. 여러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탐심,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거든요. 근데요, 이것을 이야기할 때마다 성경이 갖다 붙이는 한 가지 타이틀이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압니까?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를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요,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가장 싫어했던 죄가 뭐냐? 우상숭배죄거든요. 하나님 아닌 것을 섬기는 죄, 하나님 다른 것을 의지하며 따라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요 가장 무서운 죄인데, 바로 탐심은 우상숭배인데, 그래서 너희는 이것을 주의하고 조심해야 된다 가르치는 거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먼저 말씀 보고 넘어가겠는데요. 골로새 3장 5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골로새서 3장 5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네, 탐심이 뭐라고요? 우상숭배다. 네, 또 한 말씀 있는데요. 에베소서 5장 5절의 말씀입니다. 에베소 5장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아멘. 우상 숭배로 엮이는 게 세 가지인데요. 음행, 더러운 자, 탐하는 자.
탐심을 품은 인생은 우상 숭배하고 있는데 그러므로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아니, 목사님, 그거 좀 말이 심한 거 아니겠습니까? 뭐 돈에 대한 욕심 좀 품었다고, 아니, 그거 갖고 우상 숭배라고 이렇게 무섭게 겁을 주시면은, 아니, 이 자본주의 사회 속에서 제대로 살아남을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자유롭게 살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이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이것을 우상숭배라 이야기하느냐? 그 이유를 좀 잘 이해하시면 아마 어느 정도는 인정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탐심이 우상숭배다. 돈을 더 탐하는 게 우상숭배인데 왜 이게 우상숭배로 넘어가냐면은요, 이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돈을 왜 계속 탐하는 것 같습니까? 별로 탐해본 적이 없어 모르십니까? 네, 아닌 척 하는데 여러분 돈 싫어하는 사람 없잖아요, 그죠? 네, 저도 뭐, 네, 그때 얘기했나 모르겠는데 돈 있으니까 좋더라고요. 네, 군대 와서 월급 받으니까, 네, 더 이상 분식집에 가서 제육을 먹을지 된장찌개를 먹을지 걱정 안 하지 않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네, 네, 무슨 말인지 잘 이해 안 되십니까? 이제 신대원 다닐 때 이제 전도사 하면서 이렇게 사례비 받잖아요. 사실 넉넉지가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항상 기숙사에 사니까 학교 기숙사 밥을 먹어야 됐는데 기숙사 밥은 항상 질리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항상 학교 앞에 있는 분식집에 가서 밥을 한 번씩 먹었었는데 된장찌개가 3,500원이고 제육볶음이 5,000원이었습니다. 1,500원 차이인데 저는 사실 된장찌개보단 제육볶음을 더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제 1,500원의 그 차이라는 게 너무 크게 느껴져가지고, 아, 제육 먹을까 된장 먹을까. 근데 좀 돈이 없다 싶으면 이제 아쉬운 마음을 뒤로 하고 이제 된장찌개를 먹으면서 스스로를 위로했었는데, 임관하고 나서 오니까 어쨌든 월급을 주잖아요. 예. 그 뒤로는 제가 <laughs> 고민하지 않습니다. 당당하게 제육볶음이요, 네, 딱 시키고 이렇게 마음껏 먹고 이렇게 뛰쳐나왔었는데, 돈 있는 거 좋습니다. 편리합니다. 네, 그것을 누리고 즐기는 거 죄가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왜 이게 죄냐? 이게 문제냐? 여러분, 돈을 더 소유하고자 하는 우리의 마음에 그 깊숙한 데 들어가면은요, 이 돈이 나의 안전을 보장해 줄 거야. 이 돈이 내 삶을 지켜줄 거야. 그러니까 단순히 돈이 주는 어떤 편리함과 그 어떤 즐거움만을 느끼는 게 아니라, 사실은요, 우리가 돈이 얼마 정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 많은 것을 소유하려는 것은 사실은 그 많은 것을 통해서 내 삶이 더 안전해지기를 원하는, 내 삶이 먼저 든든히 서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추구하는데, 문제는 뭐냐? 그 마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그 돈을 쫓다 보면은 하나님이 있어야 되는 그 자리에, 하나님이 계셔야 되는 그 자리에 돈이 우뚝 세워져서 하나님보다 돈을, 하나님보다 물질을 먼저 찾으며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이요. 실제로 그러한 자리까지 들어가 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 이상 우리는 하나님을 찾지도, 하나님을 의지하지도, 하나님을 예배하지도 않은 채 살아가게 될 것인데, 하나님은 이런 우리의 중심을 바라보시면서 탐심 있느냐? 우상 숭배하는 거야. 우상 숭배의 가능성을 살아가고 있는 거야. 그러니 너는 돌이켜 나를 바라보는 자가 되라. 나를 의지하는 자가 되라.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명령하며 가르치는 것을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나는 돈을 의지하고 있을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을까? 네, 간단합니다. 여러분, 어떤 문제가 생겼습니다. 몸이 아프고요. 또는 어떤 풀기 어려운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러면은요, 먼저 하나님을 찾는가? 물질을 찾는가? 네. 돈의 소유, 돈의 많음을 의존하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는가? 여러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뭐 그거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데 뭐, 그거 돈 좀 내면 되는데 뭐, 그거 물질 조금만 투자하면 다 되는 건데, 그런 마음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면 이미 우리는 사실 어쩌면 하나님이 아니라 물질을 의지하는 마음, 물질을 하나님의 자리로 올려놓고 살아가는 우리의 처지일지 모르겠는데, 그러므로 탐심이 변하여 우상 숭배가 되고 그것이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 위험이 있으니 하나님 우리 가운데 그것을 조심하여 주의하라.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십시오. 한 부자의 이야기를 예수님이 비유로 듣는데요. 여러분, 이 사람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보이십니까? 아니죠, 그죠? 내가 재물 이만큼 쌓았어. 그러니까 뭐라고 합니까? 내가 이것 때문에 평안할 거다. 내 삶이 안전할 거다. 내 삶이 든든할 거야. 네. 이 재물 때문에 스스로의 삶이 안정케 되어지고 스스로의 삶이 평안케 되어지고 그 속에서 내 삶의 모든 만족이 이루어질 것처럼 그렇게 자부하고 있는 한 부자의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비유로, 풍자로 우리 가운데 설명하며 가르치고 있는데, 그래서 탐심, 곧 그것은 우상 숭배요. 그것에 빠지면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는 인생이 되어질 것이다. 하나님과 멀어지는 삶이 되어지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것을 조심해야 된다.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왜 탐심이 죄악일까요? 첫 번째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렇게 멀어지게 만드는 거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이웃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하는 죄.
이웃과의 관계를 냉랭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탐심의 죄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또한 주의하며 조심해야 된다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사실 성도의 가장 큰 사명이 뭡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그렇죠? 근데요, 이 탐심은 하나님도 사랑하지 못하게 만드는데 더불어서 이웃도 사랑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탐심의 죄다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도로시 세이어즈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이 사람은 탐심을 가리켜서 차가운 마음의 죄다. 차가운 마음의 죄, 이게 탐심이다 정의 내리고 있는데, 왜냐하면은 탐심으로 가득 찬 사람은요, 내가 소유하는 것밖에 생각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로 불쌍하고 나의 도움이 필요한 이웃이 내 옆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한다고요? 그 사람을 바라보지 못하도록 만든다. 그 사람을 긍휼히 여기지 못하도록 만들고 그 사람을 돕지 못하게 만드는 죄, 그게 바로 탐심의 죄일 건데, 그래서 탐심은 내 이웃과의 관계도 깨뜨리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주의하며 조심할 수 있어야 되겠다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요, 부자의 모습을 보십시오. 이웃 때문에 걱정하는 모습이 있습니까? 자기는 이만큼 벌었는데 그 집 주위에서 고통당하는 이웃에 대한 어떤 걱정이나 염려의 흔적이 좀 찾아볼 수가 있습니까? 아니요, 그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나밖에 없습니다. 내가 배부르고 내가 만족하고 내가 즐거울 것이다. 이웃과의 관계의 문이 완전히 닫혀버린 이 한 영혼의 이야기를 하나님 우리 가운데 들려주면서 탐심의 무서움이 무엇이냐? 바로 이웃과의 관계를 깨뜨리는 죄이기 때문에, 이웃과의 관계를 무너뜨리는 죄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주의하며 조심해야 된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어떤 인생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의 삶의 안전을 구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물질 안에서, 내 소유 안에서 내 삶의 안전을 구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뿐만 아니라 내가 소유하는 것 때문에 여러분 내 이웃의 아픔을, 내 이웃의 고통을 외면한 채 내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그것은 어쩌면 탐심이 주는 무서움, 탐심이 주는 어리석음에 빠져 이미 우리가 그 삶을 살아가고 있는 증거일지 모르겠는데, 부디 그 탐심으로부터 벗어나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길을 온전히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이 탐심, 무서운 죄다, 벗어나야 되는 죄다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 그럼 어떻게 이 탐심으로부터 벗어나는 인생이 될 수 있을까? 어떻게 이것을 극복할 수 있을까? 한 세 가지 정도로만 짧게 묵상하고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탐심을 이기는 방법 첫 번째는요, 참된 안정과 만족을 구하며 살아가는 것.
네. 참된 안정과 만족을 구할 때 비로소 우리는 탐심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겠다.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쉽게 말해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안전을 찾으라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만족을 찾으시라는 겁니다. 그렇게 찾고 나면 비로소 이 물질이라는 것이, 돈이라는 것이 우리의 삶의 진정한 안정과 만족을 책임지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고 그것으로부터 자유롭게 될 것인데, 그러므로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의 삶의 안전을, 여러분 삶의 기쁨을, 만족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에바그리우스라는 사람이 이렇게 재밌는 말을 했는데요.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탐욕, 탐심이라는 마귀는 이렇게 일한대요. 사람들에게 찾아와 남은 긴 노년기, 일할 수 없는 상황, 예측할 수 없는 흉년, 병, 빈곤의 쓰라린 현실, 필요한 것을 남에게 의지하게 되는 처참함에 대해 근심을 조장한다. 마귀가 뭐 한다고요? 탐심의 마귀는 어떻게 역사하느냐? 남아있는 긴 노년, 그 속에서 병들고 가난해지고 그래서 누군가의 손에 의해 살아가고 있을 내 삶을 더욱 상상하게 만들어서 어떻게 하느냐? 탐욕을 쫓도록, 탐심을 쫓도록 우리를 끊임없이 유혹하며 도전할 것인데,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런 위기가 찾아올 때, 그런 근심이 찾아올 때 내 그 긴 노년은, 내 삶의 그 긴 어려움의 삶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써 나아갈 때 극복하게 될 것인데, 이 믿음으로써 여러분의 삶을 탐심으로부터, 탐욕으로부터 넉넉히 이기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연금이 여러분의 삶을 책임져 주겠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 책임지시겠습니까? <laughs> 여러분, 네, 너무 오랜만에 질문해서 대답을 잘 못하시겠습니까? 다시 물어볼게요. 어차피 다 연금 받을 사람들이니까 대부분이. 여러분, 연금이 여러분의 삶을 책임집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책임질 것 같습니까? 하나님이 맞습니까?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 믿음으로 <laughs> 살아가게 되시기를, 그래서 탐심을 이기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찬양했잖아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에 따라 주신 하나님이신데, 나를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신데 남아있는 이 짧은 생애도 하나님이 책임지지 않을까? 하나님이 남아있는 이 삶을 맑은 푸른 풀과 맑은 시냇물가로 인도하지 않으실까? 여러분, 끊임없이 하나님은 여러 말씀을 통해서 여러 사건을 통해서 내가 너의 아버지다, 내가 너를 책임지겠다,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나와 함께 걸어가자 말씀하며 약속하시는데, 바라는 것은 나의 앞으로 나가는 그 삶의 모든 여정들이 하나님 아버지 손 안에 있음을 믿고 고백하며 확신함으로써 다른 어떤 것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다른 무엇에 기웃거리며 살아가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고 살아가시는 우리 국방대학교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돌아보니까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제가 어버이날 설교 때는 내가 잘나서 한 줄 알았는데 부모님의 은혜였다 생각하게 되었고요. 또 살아보다 보면 또 내가 잘나서 된 건 줄 알았는데 모든 것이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축복이었다 고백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 같은데, 여러분 살아온 지난날을 돌아보시면서 앞으로의 삶을 제대로 믿음으로 예측하시고 고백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세상에 좋은 것은 여러분 하나님이 다 공짜로 주셨습니다. 네, 생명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 공짜로 주셨잖아요. 네, 가족은 누가 주셨습니까? 내가 매력 있어 얻었습니까? 네, 내가 잘나서 내 와이프를 얻었는데요. 네, 아니잖아요. 하나님 만나게 하셔서 가정을 이루게 하셨고, 자녀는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 거저 주셨습니다. 건강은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 주셨습니다. 저도 요즘 서울 자주 오가는데요. 어제도 뭐 조창기도 오라 그래가지고 동원령을 받아가지고 또 이렇게 아침에 조창기도 하고 또 서울 왔다 갔는데요. 한 번씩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 하루에도 수십 번씩 교통사고 나고 이 교통사고 때문에 사람 목숨 잃는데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사실 당연한 일은 아니겠다. 하나님 은혜 주셔서 이만큼 살아가고 있는데 이렇게 지켜주신 하나님이라면 제발 그 하나님 믿고 여러분의 앞날의 삶도 그 여정도 담대히 맡겨드리고 소망하며 그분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탐심을 이기는 방법은 뭐냐? 자족의 삶이다. 자족하는 것이다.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에서 13절 말씀인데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나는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요, 비천에 처할 줄도 압니다. 비결이 뭐냐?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나는 자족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래서요, 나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자족의 능력, 자족의 그 신비를 자랑하며 나아가는 사도 바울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도 이 자족의 삶을 통해서 또한 그 모든 탐심과 이기심, 그 욕심의 삶을 넉넉히 이기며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크리소스토무스라는 교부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런 중요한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진정한 부자란 재물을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재물에 욕심을 부리지 않고 만족하는 사람이고, 정말 가난한 사람은 재물이 부족한 사람이 아니라 욕심 때문에 좀처럼 만족이 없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동의가 되십니까? 아무리 말아도요, 자족 못하면 가난한 사람입니다. 근데 아무리 없어도요, 있는 것에 만족하면 누구보다 부유한 인생이다 가르치며 도전하고 있는데, 여러분 내게 있는 그것 때문에 기뻐하며 만족함으로써 그 누구보다도, 그 어떤 인생보다도 부자의 인생, 풍요로운 인생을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나눔의 삶, 적극적인 나눔을 통해서 탐심의 이기심을 이기는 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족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모든 죄는 어떻습니까? 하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그 반대되는 행위를 적극적으로 행함으로써 선으로서 악을 이기는 것이 중요한데, 그럼 탐심을 이기는 적극적인 선은 무엇이냐? 바로 나누는 것, 베푸는 것, 움켜쥐려는 그 삶의 방향에서 이제는 내 가진 것으로 주변의 가난한 자들과 어려운 이들을 돕고 섬길 때, 그리고 거기서 오는 기쁨을 깨닫게 되어질 때 비로소 우리는 탐심 이기게 될 것인데, 그래서 마지막으로 부탁드리는 것은 나눔과 섬김, 베품의 삶을 통하여서 그 나눔의 기쁨을 깨달아 아셨으면 좋겠고요. 그것을 통해서 탐심을 이기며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우리 가족, 나를 위한 것 아니라 다른 누군가를 위해서 여러분의 가진 것을 나눠주신 경험이 있으십니까?
내 가진 것으로 누구의 기쁨을 채워주기 위해 기꺼이 헌신하신 경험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내 가진 것 얼마 없을지라도 작은 것이라도 나누며 베풀기 시작할 때 거기서 하나님의 역사는, 또 죄악의 권세가 깨뜨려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능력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것인데, 이런 그 삶을 또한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신을 위하며 사는 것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근데요, 자신만을 위해 산다면 그것은 문제입니다. 하나님과 이웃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탐심의 죄로부터 벗어나 참된 경건을 이루며 살아가는 우리 국방대학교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